대기관리기술사 시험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? 여러분을 위한 실전 기출문제와 모범 답안을 한 권에 담았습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최신까지의 기출문제와 답안을 모은 총 칠백구십사 페이지 분량의 대기관리기술사 실전 기출 모범 답안 서브노트. 시험 개정 내용을 철저히 반영해 다양한 토픽을 빠짐없이 다루고 문제와 답을 명확히 이해하고 암기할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. 열세 개월 동안 매일 문제를 풀고 연구하며 정성스럽게 완성한 이 전자책은 과거 기출문제와 최신 경향을 모두 포함해 효율적인 공부를 도와드립니다. 기술사를 왜 취득해야 하냐고요? 전문직 대출 최대 이억 칠십 대까지 노후 보장 확실, 행복한 노후 생활을 하기 위함이죠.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며 언제든지 질문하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립니다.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 한 권으로 합격을 향한 확실한 발걸음을 시작하세요. 대기관리기술사 합격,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.